하나도 몰라요. 스포해주세요. 안녕. Get ready.
쇼타임! 이거 뭐예요?
이거 카메라요.
아니 지금 뭐 촬영하는 거예요?
이거 찬우살이요.
아, 찬살이 오늘은 또 이제 브이로그로 한번 떼어 먹겠다?
형 브이로그는 떼어먹는 건가요?
<laughs> 힘들어요, 제 브이로그는.
제 브이로그도 힘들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저도 머리가 검은색인데 윤형이 형이랑 똑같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블루 블랙이에요.
그래요?
미안하지만.
똑같아 보이는데.
아니야. 어이? 야, 너 때문에 지금 게임 못했잖아.
아싸. 네, 여러분 찬우살이의 찬우입니다. 내일 케이콘을 앞두고 있어서 오늘 KCON 연습이랑 녹음이 있을 예정이고요. 그냥 뭐 쉴 때 뭐 하는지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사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6시 15분이고요. 멤버들한테 얘기를 해놨는데 오늘 촬영을 한다고 아마 모르는 멤버도 있을 거예요. 준회나 동혁이는 잘 모를 수도 있고 일단 얘기는 해놨습니다. 단체방에. 왜 웃으시죠?
준회는 단체방 안 봐요.
자기가 관심 없는 내용은 안 봐요. 아니면 자기가 뭐 얘기했을 때는 보는데 그냥 그런 얘기는 우리 뭐 해? 이러면서 하나도 몰라요. 그래서 가서 카메라를 들이대는 걸로.
그런 걸 찍어주세요. 6시 30분까지 모이기로 했거든요. 지금 10분 전이에요. 우리가 가면 분명 1등일 거야. 그치?
그쵸?
멤버들 일찍 와주길 바래. 찍어 빨리.
멤버들 일찍 와주길 바래.
네.
아마 뭐 저랑 윤형이 형 1번, 그리고 가비 형이 아마 2번으로 올 것 같고, 동혁이가 좀 애매한데 제가 장담하는데 커피를 이렇게 들고 들어올 거예요. 레고 손처럼 컵을 그냥 꽂기만 하면 돼서 고정이에요, 고정.
킹덤에서 FNC 이거 한번 붙여주세요.
아, 커피 들고. 그거는 피디님께서 찾아주실 겁니다. 피디님께서. 오늘도 분명히 여기 커피를 꽂고 올 거다. 카페를 분명히 카페 다녀왔어요, 동혁이? 어, 안 다녀왔어요? 아니, 아까 프레첼집 닫았다고 막 절망하는 사진 올렸던데.
맞아.
어쨌든 동혁이가 이 레고 손하고 들어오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럼 저는 사옥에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머리를 너무 많이 잘랐어.
이거 뭐 다큐 같은데?
아이콘 다큐. 켰으면 질문을 해야지.
몇 살이세요?
8살입니다.
오...
8살 치고 키가 좀 작네요.
요즘 8살이 성장이 빨라가지고.
네, 키가 작다니까요.
제가 오는 순서 예상했었는데 다 틀렸어요.
180밖에 안 돼.
다 같이 왔고 동혁이는 커피도 안 들고 왔어.
내가 왜 커피를 들고 와요?
너 이렇게 커피 들고 온다고 우리가 예상했거든.
아, 맨날 커피 들고 다니니까?
틀렸어. 근데 한마디 해주세요.
아시죠? 오늘 뭐 하러 왔나요?
귀찮은데. 케이콘.
찬우살이에서 내가 신발을 따냈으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왜 안 신고 오셨죠?
네?
윤형이 형 이거 봐봐요. 왜 이래? 이거 괜찮겠죠? 무슨 인간극장처럼 나오는데?
준혜 화장실 갔어. 네, 여러분 그럼 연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옷 이거 왜 여기 있어? 추워서 입었어. 나 추워.
팬 여러분들 이런 거 좋아해. 오늘의 아웃핏, 너의 아웃핏을 설명해주세요.
제일 손에 가까이 있는 거 입고 왔습니다. 그리고 염색도 했잖아요.
염색을 해서 정말 all black이네요.
입고 왔는데 저 형이 입고
아, 맞네.
제가 뺏었어요. 아, 왜 안경에 집중해주세요.
오늘 아이.
아, 이거는 제가 사는 겁니다.
뭘 너가 사.
뻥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형, 여기도 좋지만 저희 누나 카페도 한번 가주세요.
빨리 홍보해요 그러면.
누나 카페 지금 힘들어요.
오, 준혜.
와, 오늘 준의 아웃핏.
문어필.
야, 아디다스 엠보서다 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멤버들 시작하기 전에 사진 하나 찍고 시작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블링 블링 시불 시불 주미
아, 신호 Let's go.
하고 뭐 VCR인가?
야, 죽겠다.
죽겠다. 또 어김없이 너의 흔적이 날 얼마나 괴롭힌다. 죽겠다.
둘.
하나, 둘, 셋, 넷.
아, 그거야? 해방감과 새로운 만남 뒤에 남는 건 허탈함만.
여러분, 저는 그렇게 착해 보이시죠? 호락호락한 놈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기 찍을 거 없다고 이제 멤버들 연습하는 걸 도둑 촬영하고.
이런 거 좋아해요 또.
여러분, 저희 KCON 연습 열심히 하고 있고요.
진한이 형 위주로 봐주세요.
네.
아, 해방감과 새로운 만남 뒤에 남는 건 허탈함만.
어쩌자고 그녀를 만났을까?
녹음하러 가겠습니다.
녹음하는 것도 찍어야지.
찍어야죠. 녹음하기 전에 게임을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바비 형 이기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아, 어떻게 나오냐 이거. 아우.
뒤에서 찍어, 여기서.
아, 그런 좋은 방법.
하고.
오케이. 제 얼굴은 됐으니까 게임을 봐주세요, 여러분. 됐다. 오, 오케이. 봐주세요, 여러분. 아이고, 왜 이렇게 찍을 테니까 돌려주세요.
고개를 돌려주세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나 이소룡 좀 늘었어요. 자, 여러분 잘 봐주세요. 제가 이소룡입니다. 잠깐만. 편집해주세요, 이거. 그렇지. 아, 이것만 써주세요, 이것만.
자식이 봐주니까
쉽다, 쉬워. 아! 왜 이렇게 빠르냐, 얘.
나 느린 거야, 자식아.
다 이겼는데.
자식이 뭘 다 이겨. 고맙습니다.
네, 진짜 녹음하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홍윤형 씨, 녹음 끝났는데 한마디 해주시죠.
목이 갔어요.
왜요?
김동혁 씨가 너무 높게 떴어요.
할 수 있어. 아니야, 형이 충분히 낼 수 있는 음인데.
누가 이거?
스포해주세요.
뭐야? 죽어요.
이 노래의 포인트는 찬우가
노래를 공개를 안 하는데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건가요?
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많이 늘었어요.
와우, 나는 잘한다. 와우. <laughs> 여러분, 오늘 동혁이가 쓴 노래 녹음을 모두 마쳤고요. 노래가 들어가는 장면을 쓸 수가 없어서 여러분들이 아쉽겠지만 윤형이 형의 한 글자 스포로 만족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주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간간히 연습하고 녹음하는 거를 아이콘 채널에도 많이 올라가겠지만 찬우살이에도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
지금까지 찬우살이의 찬우였습니다. 안녕.